이제 롱선사로 한번 가보려고요. 기름도 꽉 채웠겠다. 롱선사 한번 구경 갑니다. 꼭대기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? 롱선사 위쪽에 있는 토르기니 사원 불교탑에 왔습니다. 불교 신자이신 분들은 나트랑 오시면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꼭대기에서 보는 경치가 정말 대단하거든요. 웬만한 그 나트랑 경치가 다 보여요. 근데 저는 아침 지금 7시 50분이고요. 좀 이른 시간에 왔습니다. 와, 이게 다 담기려나요? 아침 청소하고 계시네요. 부처님이 바라보시는 풍경은 어떤가 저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 아, 나무가 가려서 저쪽에 바닷가가 보이는 것 같아요. 아, 바닷가를 굽어보고 계시군요.
우리나라처럼 큰 스님들이 돌아가시면 이렇게 새겨놨었나 봐요. 강남 같은 제비가 여기 다 있네요. <laughs> 강남에서 안 돌아오고 있어요. 이렇게 불상 뒤로 오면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있어요. 법당같이 들어가셔서 기도하고 나오셔도 되고요. 롱선사 밑에 가시면 10만 동이면 왕복해 주세요. 아저씨들이 택시처럼. 그러니까 다리 아프신 분도 오토바이 한번 타시고 올라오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. 이렇게 안에 보시면, 안에 보이려나? 불상도 모셔져 있고, 약간 우리나라 불교랑은 조금 틀린, 저 안쪽에 보시면 잘 안 찍힐 것 같아요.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탑들이 모셔져 있어요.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고요. 큰 스님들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제대로 그 베트남어를 제대로 읽지 못하지만 큰 스님들 얼굴을 새겨놓은 것 같아요. 연도도 써 있고요. 1963년도에 돌아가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써있네요. 복 많이 받으라고 옷에 이런 것도 걸려 있고요. 한번 바라볼까요? 이쪽은 이제 나트랑 뒤쪽 동네, 저쪽 저기 보이는 산을 넘으시면, 저기 산, 저 산을 넘으면 나트랑 공항 가는 길입니다. 보이죠? 부처님이 보시는 왼편으로, 예, 앞쪽은 나무에 가려서 제가 더 이상 볼 수 없으니까 키가 크지 않은 관계로 아무리 올려도 저쪽에 뭘 보시고 계시는지는 보이지 않습니다. 뭘 보시고 계시는지는 보이지 않아요. 이렇게 와서 이쪽 왼쪽 쪽에 보시면 여기 틈틈이 보이네요.
이쪽이 골드코스트 방향이고요. 이쪽이 포로기니 사원 쪽, 덤시장 쪽 방향인데 나무들이 울창해서 잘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종교가 불교이신 분들은 한 번쯤 와볼 만한 공간입니다. 좋네요. 나쁘진 않아요. 제비들도 보이고요. 부처님, 올해도 저희 가족 잘 부탁드립니다. 제가 아시는 부탁드립니다. 저 채널을 보고 계시는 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좋은 기운만 받고 가겠습니다.